안녕하세요. 포마수학부의 강창성입니다. 이번 수학 유형 킬러 다룰 문제는요, 두 원의 위치관계, 그 다음에 원과 접선에 관련된 이야기. 문제 봅시다. 양수 에이비에 대해서 원 C가 있는데 중심이 일 콤마 영, 반지름이 R인 원. 이때 아, X축 방향으로 A만큼 Y축 방향으로 B만큼 저 원을 평행이동시킨 원이 C'이야. 야, 평행이동시키면은 우리 예, 원의, 원의 크기의 변화는 전혀 없죠. 그냥 예, 합동 변환이기 때문에 그냥 또 똑같은 원이 그대로 이동한 거지, 그치? 그래서 가나 조건 봤더니 가조건 C prime, C prime은요, C의 중심을 지난대요. 그러니까 이 얘기에서 하나 이 문제 할 때 풀 때 알아야 될 거, 그리고 기본적으로 알아야 될 거, 이쪽으로 와봐. 원이 있습니다. 원이 있는데 이 원하고 합동인 원이 있어요. 그렇죠? 합동인 원이 있어서 지금 이 원 C가 있기 때문에 원 C의 중심을요, 합동인 원 C'이 지난대요. 지나면 봐봐. 지나면 지나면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렇죠? 잘 그래야 되는데, 그렇지? 지나면서 얘랑 얘랑 똑같은 원이죠, 지금. 평행이동이 똑같은 원이기 때문에 반드시 여기 있던 주목! 빨간색 원도에 어디를 지날 수밖에 없으니까 여기 있던 C' 합동이니까 왜? 이 반지름 똑같을 거 아니야. 그렇죠? 그러니까는 서로 서로 하나가 중심 지나면요, 나머지 원도 다른 원의 중심 지날 수밖에 없다. 요걸 꼭 기억해 두세요. 이 문제랑 상관이 있던 없던 간에. 자, 그 다음에 알아야 할 게 다 반지름들이죠? 요게 반지름 R. 지금 어떤 상태야? 얘랑 얘랑 빨간색과 노란색이 지금 합동인 두 원이야. 반지름이 같은, 크기가 같은 두 원. 얘도 반지름 R, 반지름 R. 이게 뭐다? 이게 정삼각형 또 정삼각형. 정삼각형 떨어지죠. 그쵸? 그래서 이런 거 알고 있으면요, 뭐 이런 현의 길이도 쉽게 구할 수 있겠죠? 그쵸? 수직으로 이동되는 거. 요 모델이다. 그쵸? 지금 문제가 딱 이런 상태를 말하고 있는 거야. 서로서로의 중심을 지난 상태. 그리고 두 개의 원이요, 이런 직선에 다 접하고 있대. 이때 A값, B값, 평이동한 곳하고 반지름 구하여라. 이렇게 일 달러. 그쵸? 자, 일단 확정된 것들을 한번 그려봅시다. 그쵸? 확정된 것들 한번 그려볼게. 자, 저기 또 원은요, 중심이 일 콤마 영이고 반지름이 R인 원. 쉐렛! 쉐렛! 중심 일 콤마 영이고 반지름이 R은 모르겠으니까 일단 이렇게 표시만 해놓자. 그쵸? 또 원은 있는데 얘 그려야겠죠? 파란색 직선. 얘는 어떤 직선이야? 얘는 넘겨주면은, 예, 얘는요, y는요, y는 삼분의 사 엑스하고 그다음에 플러스 칠. y절편이 꽤 크네. 칠이고요. 길이가 삼분의 사입니다. 세 칸 할 때 네 칸 올라가요. 그래서 세 칸 할 때 네 칸, 어우, 어우, 네. 쉐럿 이런 놈이죠. 그쵸? 요 직선이 바로 뭡니까? 저 나에 나타난 접선, 접선이자 직선. 그치? 그래서 어, 지금 이 빨간색 원은요, 중심 일 콤마 영이고, 일 콤마 영이고, 반지름이 얼마나 돼야 접하려면 이렇게 돼야겠죠. 이렇게.
이만해야 돼, 그치? 그래, 이렇게 접할 거 아니야, 그치? 자, 이렇게. 자, 그래라. 이렇게 접했습니다. 그치? 여기 접했어. 그래서 이게 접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접하고 있고, 그 다음에 적당히 A도 양수, B도 양수니까 이제 중심만 옮기면 돼. 일 콤마 영이라고 하는 요 중심만 옮겨서 C'은요, 옮겨가지고 아까랑 똑같죠? 저랑 똑같이 여기를 지나고요. 여기 있겠고, 그대로 평행이동해서 잘 그려야 되는데, 그렇죠? 쟤는 이렇게 접하고 있는 상태인 거죠. 잘 그려야 되는데. 다시. 아, 이건 쉽지 않네, 그렇죠? 이런 식으로. 아, 모르겠다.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렇죠? 네, 이렇게, 그렇죠? 그래서 여기가 지금 원의 중심. 얘는 첫 번째 원의 중심, 일 콤마 영. 이 노란색은요, 여기 있던 놈은, 네, 두 번째 C' 원의 중심. 해서 지금 A, B, 니까 지금 얼마만큼 평행이동한 거야? 이렇게 A만큼 B만큼 이렇게 평행이동한 거야. 여기가 A만큼, 얘가 B만큼 이렇게 평행이동. 딱 이렇게, 그쵸? 자, 이제 반지름을 구할 수 있죠. 반지름 왜? 일단 빨간색 원 확정돼 있는데 반지름 R을 모르잖아. 근데 확실한 건 일 콤마 영에서 어디까지요? 저 일단 파란색 저 직선까지는 거리가 곧 뭡니까? 반지름 R입니다. 그쵸? 이거 구할 수 있죠. 일 콤마 영에서 여기까지는 거리야. 그치? 갈까? 자, 일 콤마 영에서 산수 시작. 파악은 됐으니까 이제 산수 시작. 사 엑스 마이너스 삼 와이 플러스 얼마입니까? 이십일 이퀄 제로. 여기까지는 거리 구하란다. 거리는 루트에, 루트에 사, 사십육 더하기 이거의 제곱 구분의 절대값, 절대값, 쉘롱, 쉘롱 사, 영, 이십일, 이십오 나오네. 그쵸? 따라서 얘는 오죠. 오분의 이십오, 오 나와요. 그쵸? R이 오니까, R이 오니까 얘가 오야. 얘가 오. 얘가 오. 어, 다음에 이제 A하고 B는요, 이제 얘도 마찬가지로 평행이동 시켰으니까 중요한 거는 요 기울기잖아. 그쵸? 왜? 얘가 지금 얘도 접하고 있기 때문에 주목, 노란색. 이렇게 지금 접하고 있죠? 여기 동시에 접했다는 얘기는 얘가 무슨 사각형? 이게 지금 정사각형, 정사각형. 여기 이 길이도 오고요. 이 길이 오. 그죠? 왜요? 반지름이니까 아까 이 상태잖아. 그러니까 얘가 오라, 오. 여기 오. 그래서 A만큼 B만큼 평행이동 했는데 A제곱 더하기 B제곱 피타고라스 오의 제곱 이십오 이거 하나 가능하네. 그렇죠? 피타고라스. 다음에 우리가 아는 것, 요 기울기가 얼마야? 저 파란색 기울기가, 기울기가 삼분의 사였어요. 그러니까 요, 요 하얀색 요거의 기울기도 왜 정사각형이니까 평행, 이 기울기가 같아야겠죠? 그래야 평행할 거 아니야. 따라서 A분의 B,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 A분의 B가 얼마냐면요, 저 파란색 기울기 삼분의 사랑 같아요. 이식 하나하고. 요거 피타고라스 어떻게 돼요? A제곱 플러스 얼마입니까? B제곱이 얼마입니까? 오, 이십오. 이렇게 하면요, 미지수 에이비 두 개, 식 두 개, A값, B값도 구할 수 있다. 이렇게 땡. 됐지? 그래서 A값, B값, R은 오니까 마지막 산수하러 가자. 여기에서요, B는 얼마? B는. B는, B는요, 삼분의 사 A요.
그래서 쌍을 넣어주면 A값 구할 수 있겠네. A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하면 구분의 십육 에이제곱이요. 얼마? 이십오 이렇게 돼요. 그렇죠? 따라서 구분의 구분의 이십오 에이제곱이 이십오니까 약분되고요. 따라서 A는요. A는 플러스 마이너스 삼인데 양수죠? A는 삼입니다. A가 삼이니까 B는 얼마? 사 나오네. 그렇죠? 끝났네. 최종 정답. A값, B값 삼, 사하고요. 아까 R값 더하래. 삼, 사, 오 더해주면 빰빰. 예. 십이가 최종 정답이 되겠습니다. 그쵸? 자, 돌아와서 이리 와봐. 별거 없었잖아. 이걸 이해해야 돼, 이거. 지금 어떤 원이 있는데 이 원을요, 평행이동 샥 시켰어. 시켰는데, 시켰는데, 근데 평행이동한 원이 합동인 원이야. 반지름 같은 합동인 원인데 지금 그 원이 원래 있던 원의 중심을 지난대. 라는 얘기는 이 원도, 원래 있던 원도 지금 평행이동한 놈의 중심을 지날 수밖에 없잖아. 이 모델을 알고 있냐고. 그래서 우리 저 원 확정돼 있죠? 아, 확정 안 됐다. 반지름 말 모르죠. 모르는데 하여튼 중심 일 콤마 영 반지름 잡아주려고 하는데 직선이 확정돼 있어. 그래서 사실은 이 원도 확정된 거야. 왜냐면은요, 여기 접해야 되는 거니까. 결론적으로 반지름 R을 금방 구할 수 있잖아. 일 콤마 영에서 저 직선까지는 거리 해서 반지름 오는 쉽게 구할 수 있죠. 여기까지 됐지. 반지름 구한 다음에 이제 A값, B값 알아야 되는 건데 평행이동시킨 상태가 지금 딱 이 상태 중심 중심 지나면서 여긴 정사각형 이런 상태니까 A, B 평행이동했습니다. 요 B가 요게 오, 왜? 반지름 오, 오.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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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에제, 비제, 오, 이십오. 식 하나 나왔지? 나머지 하나. 요 기울기요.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 기울기. 요 하얀색 기울기가 파란색 기울기랑 같겠죠? 기울기 얼마? 삼분의 사랑 같다. 두 개를 이용해서 A값, B값도 땡. 정리됐나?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